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AI 혁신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로 혁신을 하는 궁극적인 지향점이 뭘까요? 최종적인 지향점은 고객 만족입니다. 비즈니스의 수익이 고객에서 창출되기 때문이죠. 인공지능 혁신은 테크놀로지 푸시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마케팅의 기본은요, 어, 소비자의 숨은 니즈에서 제품 개발의 방향을 찾는 것이지만 AI 혁신의 출발점은 어, 시장이, 어, 시장에 있는 숨은 니즈가 아니고 어, 기술에 대한 통찰력입니다. 알파고가 이세돌을 바둑에서 이긴 이후에 알파고에 사용된 딥러닝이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사람들은 딥러닝에 대해서 알게 됐지만 정작 딥러닝이 자신에게 뭘 해줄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습니다. 기술적인 지식의 장벽이 있기 때문이죠. 일반 소비자는 어, 인공지능 기술이 자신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 어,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소비자로부터 에이아이와 관련된 니즈를 정확하게 읽어내는 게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이 제공하는 기능을 잘 숙지한 상태에서 소비자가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는 니즈를 어, 미래의 니즈에 해당되겠죠. 이걸 통찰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나 고객은 본인도 몰랐던 어, 숨은 니즈를 충족시켜주는 AI 제품을 만나게 되면 어, 사람들은 이전과 전혀 다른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인공지능 기반 비즈니스의 핵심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인공지능에 대한 기술적인 통찰력으로 고객의 경험, 혁신을 이뤄내는 것인데요. 어, 그동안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AI 혁신 방향을 살펴봤지만 어, 이런 방향이 반드시 성공을 보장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러한 혁신의 시도가 고객 경험의 혁신이나 고객 만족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서 살펴본 사례들은요, 에이아이를 이용한 어, 선도적인 시도지만 고객 경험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일 년 후의 성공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고객 경험의 혁신이란 뭘 의미하는 걸까요? 단순히 월등한 기술력으로 신기함과 놀라움을 주는 그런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것은 이런 질문을 통해서 나옵니다. 고객이 제품을 사야 할 새로운 이유를 제공하는가? 그게 정확하게 무엇인가? 고객 경험의 혁신은요, 기존 니즈가 아니라 전혀 다른 새로운 니즈를 충족시키는 것입니다. 고객 경험의 혁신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가 필요할까요? 물론 기술에 대한 이해가 풍부해야 합니다. 하지만 기술에만 얽매여서는 안 되고요. 사람에 대한 깊은 이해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테루모라고 하는 회사는요, 모기의 침과 비슷한 이 직경 영 점 일팔 밀리미터, 어, 그리고 길이 삼 밀리미터 주사 바늘을 개발해서 아프지 않은 주사기를 시장에 내놓아서 히트를 쳤습니다. 테루모가 받아, 바라본 이 지점에는요, 가늘고 짧은 바늘을, 어, 가공하는 기술의 발견이 아니라 날마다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하는 당뇨병 환자들의 고통이 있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어, 이 사람들의 이 고통을 줄여준다는 인간적인 목적을 위해서 제조 공법에 대한 지식을 활용해 이런 히트 상품을 탄생시킨 것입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비즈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알고리즘 기능을 덧붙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제품을 사용하는 소비자들에게 이 제품을 사용해야 할 새롭고 분명한 이유를 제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객이 갖고 있는 문제를 획기적인 방식으로 해결해주고 또 이걸 통해서 이전에 없었던, 어, 새로운 효용을 선사해야 합니다. 어, 이런 걸 통해서 고객들은 전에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인공지능 제품의 가치 제안에는 이런 고객 경험 혁신이 그 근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니클로가 내놓은 인공지능 기반 추천 서비스죠. 유니클로 아이큐를 다시 한번 예로 들어보면요. 어, 이 서비스는 모바일이나 웹 그리고 매장을 통해서 얻은 빅데이터로 사람들의 행동을 분석하고요. 소비자가 원하는 의류를 원하는 타이밍에 추천해줍니다. 이걸 통해서 고객들은, 어, 얻는 게 뭘까요? 사람들이 쇼핑을 하면서 얻는 즐거움이란 뭘까? 어, 나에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세련된 옷을 발견하는 즐거움이 있, 있을 수 있고요. 새로 나온 옷을 나의 몸에 걸쳐보는 즐거움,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아무리 쇼핑을 좋아한다 하더라도 시간과 체력의 한계가 있다 보니 보고 싶은 옷을 다 찾아보고 입어보는 데는, 어, 이 무한정 시간을 쏟을 수는 없습니다. 제한된 시간에 이 마음에 드는 옷을 얼마나 발견하느냐가 중요한데요. 한 시간 내내 둘러봤는데 입을 만한 옷을 하나도 찾지 못했다면 그 매장에는 다시는 안 갈 겁니다. 어, 득템의 빈도가 얼마나 되느냐가 쇼핑의 만족도를 좌우하는 중요한 부분이죠. 이런 측면에서 인공지능 추천 기술은 소비자들의 득템 비율을 높여서 쇼핑 경험의 만족도를 아주 획기적으로 높여줍니다. 깔끔한 포장지에 곱게 쌓여져, 어, 이 집에, 어, 도착한 제품을, 어, 뜯어볼 때, 어, 그 즐거움이 이 나날이 커지는 식의 이 쇼핑이, 어, 일반 쇼핑과 같을 수가 없죠. 자, 그럼 이런 그 고객 경험의 혁신을 이루기 위해서, 어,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 고객 경험의 혁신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고객이 AI 기반 제품과 서비스를 구매하고 사용하는 전 과정에서 경험하게 되는 모든 요소를 체계적으로 고찰하고 또 그 안에서 차별적인 가치를 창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고객 경험 이 혁신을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도구는 구매자 효용 지도입니다. 이 방법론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구매자의 이 구매 여정을 살펴보는 것이고요. 어, 소비자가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과정이 사실 한 육 단계 정도로 봅니다. 고객은 필요에 따라서 또는 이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서 특정 제품이나, 어, 서비스의 욕구를 느끼게 되는데요. 이걸 시작으로 해서 일련의 경험 과정을 겪게 됩니다. 물론 각각의 과정은 중첩되기도 하고 또 독립적으로 이어지기도 하-, 하고, 어, 또 중간에 끊어지기도 합니다. 중요한 점은 AI 기반 제품처럼 이 새로운 가치를 추구하는 제품이 등장할 경우에 고객 경험 주기 전체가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AI 기반 제품이 어떤 가치를 지니는지를 알려면 고객의 모든 경험 단계를 관찰해야 합니다. 다른 하나는 차별적인 효용입니다. 구매자들은 각 단계에서 고유한 경험을 하게 될 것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AI 기반 제품과 서비스가 각각의 단계에서 어떠한 차별적인 효용을 제공하느냐입니다. 일반적으로 기업은 품질과 비용이나 이 공급자 중심의 접근법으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디자인합니다. 이러한 방향성은 경쟁사와의 차별화를 꾀하기 위한, 어, 그런 시도지만 정작 고객에게는 아무 효용을 전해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경쟁 우위를 갖기 위해서는 고객에게 진실성 있는 이 효용을 제공해야 하고요. 어, 이걸 통해서 경험의 혁신을 실현해야 합니다. 구매자에게 제공할 수 있는 효용 지렛대는요, 여섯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솔루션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이 각각의 경험 단계마다 고객의 효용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제공할 수 있을지를 따져봐야 합니다. 이 과정은 인공지능 기반 솔루션이 이 고객에게 이 제공하는 가치 제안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여섯 단계의 고객 경험 주기와 여섯 개의 효용 지렛대를 고려하면, 어, 총 서른여섯 개의 영역이 나옵니다. 기존 제품이나 서비스의 경우에 이 비어있는 칸은 인공지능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영역이 됩니다. 혁신의 틈새를 발견하고 또 고객 경험의 혁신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어, 따져보는 것이 이 효용 지도를 이용해서 해야 할, 어, 중요한 일입니다. 이거는 인공지능 비즈니스가 지향해야 할 방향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 에어비앤비는 빅데이터와 머신러닝에 기반한 최적화 모델을 통해서 기존 서비스를 더 혁신하고 있습니다. 보통 일류급 호텔은 시즌별로 수요에 맞춰서 가격 차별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같은 방이라 하더라도 시즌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죠. 하지만 에어비앤비를 활용하는 호스트는 항상 같은 가격에 집을 내놓습니다.
지역과 시즌에 대한 이 수요 정보를 모르기 때문이죠. 에어비앤비는 백구십일 개국의 이 사백이십만 개 숙박 장소로부터 매일 생성되는 거의 페타바이트 규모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최적의 가격 책정 알고리즘을 적용해서 호스트에게 최적 숙박 가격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호스트는 이 서비스를 통해서 예약률과 매출을 높이는 이 생산성 향상이라는 아주 정말 중요한 효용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여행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행객이 에어비앤비 숙박을 이용하는 과정을 보면요. 여행지를 정하고 그 지역에 적절한 숙박지를 검색해서 예약합니다. 그 이후에 해당 숙박지를 이 거점으로 하고 여행을 즐기죠. 마음에 안 들면, 어, 이 숙박 장소에 대한 평가를 낮게 하고 만족하면 좋은 점수를 줍니다. 다음에 이용할 때도 이러한 이 사람들의 평가 점수를 참고해서 좋은 숙박지를 찾게 되죠. 에어비앤비는 여행객이 이 최적의 숙박지를 찾는 구매 단계에서 고객 선호도에 대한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추천 정보를 제공합니다. 고객의 과거 행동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해서, 어, 이 관심을 끌 만한 새로운 여행지나 적당한 가격대의 숙박업소, 어, 또는 참여 가능한 이벤트나 주변의 맛집 이런 것들을 추천해 주는 것입니다. 어, 이걸 통해서 고객은 여행지나 숙박업소 선택, 어, 단계에서 이 여러 가지 정보를 직접 알아보지 않아도 되는, 어, 그야말로 편의성을 효용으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어, 또 복잡하게 따져볼 필요도 없이 에어비앤비 사이트에서 한 번에 결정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단순성의 효용도 얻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여행을 마친 고객의 최종 평가, 어, 정보는 또다시 머신러닝의 학습에 이용돼서 서비스를 보완하는 데 활용됩니다. 결국에 추천의 정확도는 더 높아지게 되는 거고요. 에어비앤비는 이런, 어, 추천 모델을 통해서 고객 경험의 이 퀄리티를 향상시킵니다. 알리바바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사업을 결합해서, 어, 고객 구매 여정의 이 세세한 부분에서 효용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어, 알리바바가 무인 편의점이죠. 타오 카페를 선보였습니다. 고객이 물건을 사기 위해서 매장에 들어서면 이 매장의 센서가 얼굴을 인식해서 이커머스 플랫폼이죠. 타오바오의 이 계정과 연동시켜줍니다. 알리바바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사업을 통해서 고객에 대한 데이터를 축적하고, 어, 이걸 고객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장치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쇼핑 후에 제품을 들고 결제 구역 검색대를 지나면 자동으로 알리페이 결제가 이루어지고요. 알리페이는 그 편의성 덕분에, 어, 여러분 잘 알다시피 중국 결제 시장의 오십 퍼센트 넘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편의점을 나오면 몇 초 후에 결제 내역이 스마트폰으로 전송됩니다. 알리바바는 지후드라고 하는 매장에서도 고객 경험 혁신을 이뤄냈습니다. 이곳에는 매직미러를 배치했는데요. 어, 이 거울에는 머신러닝, 머신러닝 기반의 추천 모델이 적용되어 있고요. 어, 고객의 계정과도 연계되어 있습니다.
소셜 데이터를 기반으로 고객의 선호도와 취향과 또 관심사를 파악할 수 있고, 또 고객 정보에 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고객이 가장 좋아할 만한 의류를 추천해 줍니다. 각 매장은 지역 고객의 특성에, 특성에 맞춰서 이 매장 진열을 어, 최적화하고, 또 고객은 매직 미러를 통해서 마음에 드는 의류를 마치 어, 실제로 입어본 것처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매장에 있는 해당 의류를 이 직접 입어보고 구매를 하게 됩니다. 물론 매장 직원을 통하지 않고도 이 거울을 통해서 간편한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쇼핑을 하는 모든 과정에서 고객은 이 간단함과 편리함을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또 매직 미러를 통해서 다양한 옷을 입은 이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재밌죠. 재미라는 효용을 또 얻을 수 있습니다. 앞서서 창조적인 융합은 인공지능 혁신의 중요한 요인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자연어 처리라든지 머신러닝, 딥러닝, 지능 엔진 뭐 이런 다양한 AI 하위 기술뿐 아니라 바이오나 기계, 어, 다양한 영역의 기술과 융합돼서 혁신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AI 솔루션은 창조적인 융합을 통해서 이 고객의 효용을 더 높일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커플 매칭 서비스가 어, 오래전부터 존재했지만 어, 최근에 인공지능 예측 모델에 기반해서 전방위적인 상황을 고려한 매칭 분석을 추구하는 새로운 서비스가 등장했습니다. 어, dating 애플리케이션인 틴더죠. 디엔에이 분석 업체인 페라모르와 제휴해서 개개인이 선호하는 스타일이나 가정 환경 같은 어, 이 추구하는 삶의 방향뿐만 아니라 어, 이 디엔에이 테스트를 통해서 이 생물학적인 요소까지 어, 또 고려해서 다양한 맥락을 분석할 수 있게 됐었, 되었습니다. 어, 참고로 요즘에 이 디엔에이 테스트는 매우 간소해졌습니다. 디엔에이 키트를 구입해서 어, 입속에 이 뺨 부분에 살짝 긁으면은 어, 입 안에 있는 세포가 조금 이렇게 묻게 되는데 어, 이걸 업체에 보내면은 어, 삼 개월 이내에 디엔에이 분석을 해준다고 합니다. 어, 이 정보는 인공지능 예측 모델과 결합이 돼서 최적의 배우자를 보다 정확하게 찾을 수 있는 어, 시너지를 창출하게 됩니다. 앞으로는 인공지능 기술에 의해서 마케팅 방식이 완전히 바뀌게 될 것입니다. AI 마케팅은 주로 고객 데이터와 또 AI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고객의 다음 행동을 예측하고 고객의 구매 여정을 개선하는 방법으로 어, 이루어질 것입니다. 빅데이터와 또 고급 알고리즘의 어, 이 발전을 하게 되면서 기업들이 과거 어느 때보다도 어, 타겟 고객에 대한 명확한 프로파일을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고객 경험을 혁신을 하기 위한 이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은요, 고객을 이 차별화된 페르소나로 촘촘하게 분류하고 고객 각각의 선호와 구매 동기를 일으키는 요소를 어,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마케터는 이 고객과 장기적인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어, 그때그때 어떤 특정 요구에 집중을 해야 하고요. 고객의 구매 여정을 매핑해야 하는데요. 어, 이런 과정에서 AI가 커다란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특히 시간이 지나면서 달라지는 이 고객의 움직임을 분석하고 또 동적인 고객 세분화를 할 수 있도록 어, 도와줄 수 있는 거죠. 이걸 통해서 마케팅 담당, 담당자는 어, 특정 고객의 미래 어, 이 구매 행동을 예측할 수 있게 되고 거기에 맞춰서 적절한 고객에게 또 적시에 적절한 효용을 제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접근은 기존의 이 인구 통계학적인 이 그 기준에 따른 고객 세분화를 완전히 새로운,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려서 고객 경험을 아주 어, 극대화하게 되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어, 기술에서 가치를 캐내는 일이 기술 혁신의 본질입니다. 엔지니어가 정교한 AI 알고리즘을 개발해도 어, 이걸 통해서 수익 기회를 창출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그저 빛 좋은 개살구일 뿐입니다. 기술을 어떤 형태의 참신한 솔루션으로 만들어낼 것인가, 아, 기술이 창출하는 기능을 누구에게 제공할 것인가, 그리고 어, 경쟁사의 제품과 차별화되는 가치 제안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 어, 또 이를 어떤 방식으로 고객들에게 전달할 것인가, 수익을 어떻게 낼 것인가. 우리는 인공지능 기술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러한 질문을 던지면서 매력적이고 참신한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해야 합니다. 오늘은 AI 기술을 통한 고객 경험의 혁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